삼십육 번을 보겠습니다. 주제는 얘기해놨고요. 어, 그럼 이제 일 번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 Why does garbage exist in the human system? 끊어보세요. 자, 우리 garbage는 쓰레기인데 얘는요, 셀 수 없죠. 그래서 우리가 셀 수 없는 명사를 불가산 명사라고 하는데 불가산 명사는요, 단수 취급을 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단수 주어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 지금 조동사에 얘 단수인 거 수표시를 여기다 해놓고 그러면 뒤에 동사 원형에 수표시 안 하죠? 얘가 단수인 거 표시했으니까. 왜 쓰레기는 자연에서 아니 그러니까 인간 시스템에서는 존재하는데 왜 자연에서는 널리 뭐뭐하지 않는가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 not에는요 사실 엄청나게 많은 애가 들어가 있어요. 음, 자, 이렇게. 그러면은 지금 여기에 why, why 있지, 지워. does, does 있지, 지워. not은 없지, 지우지 마. garbage 있지, 지워. exist 있지, 지워. 그럼 왜 자연에서는 더 널리 존재하지 않는가 해서 앞에 있는 거 다 빼고 요거하고 요거만 남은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 왜 ly가 나오는가? 얘가 사실 exist를 꾸몄던 애거든. 음. 그래서 자연에서는 더 널리 왜 존재하지 않는가? 자연이 더 넓은데, 인간 시스템보다 자연이 더 넓은데 왜 자연에는 쓰, 쓰레기가 없는가? 자연이라는 것은요, 아름다운 시스, 그러니까 조화를 이루는 시스템인데 이러한 시스템이에요. 요거 엄청 중요해요. 자, 생각해보세요. 시스템을요, 어떤 장소나 공간의 개념으로 생각해보세요. 어떤 시스템 안에서 이렇게요. 자, every system's input, input 하면 투입, 그러니까 output 하면 이제 결과물이죠. 또는 산출물. 모든 시스템의 결과로 나오는 산출물은요, 유용한 투입물이 됩니다. 뭐를 위한 투입물이 되냐면요, 다른 시스템에게 유용한 투입물이 됩니다. 그럼 지금 주어 나와 있지, 동사 주격 보어 나와 있지. 근데 그 시스템에서는요. 어, 네. 아니다, 아니다. 이거는 굳이 쓸 필요가 없겠구나. 미안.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장소나 공간에 관련된 명사가 나와 있고요. 시스템을요. 그 다음에 뒤에가 완전한 문장 나오죠. 그 얘를 우리가 관계 부사로 보는 거야. 근데 장소에 관련된 관계 부사로 보는 거야. 시스템이 장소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 whereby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주로 시스템이나 arrangement 같은 선행사가 나오면요, whereby 가 나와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오거든요. 이게 그것에 의하여, 그것으로 인해서의 뜻의 단어를 나타내니까 뜻을 나타내는 관계 부사인데, 근데 where라는 단어의 요 원래 단어의 where라는 거의 특성상 뭔가 시스템이나 arrangement 같은 공간의 개념인 선행사들이 나오면 whereby 를 써주게 됩니다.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제 한 시스템을 만들어냈는데 그 시스템이 다른 애한테는 좋은 투입물이 돼서 이거 도토리죠. 자, 도토리는 도토리인데 이제 예시를 드는 거예요. 자연의 예시. that 이하한 도토리가 돼요. 주격관계 대명사가 되겠죠? 뒤에 동사 나온 거 보니까. 나무에서 떨어진 도토리는 중요한 투입물입니다. 누구에게는? 다람쥐는 다람쥐인데 그 도토리를 먹는 다람쥐에게는 좋은 투입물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주격관계 대명사 여기서의 목적어는 도토리. 네, 그랬고요. 그러면은요, 모든 시스템의 결과물이나 산출물로 나온 게 도토리예요. 그거의 예시가 도토리야. 그리고 다른 시스템의 예시로 나온 게 다람쥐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랬고요. 그 다음에 the byproduct of that delicious meal 그랬는데 그 맛있는 식사 equal 도토리예요. 그 맛있는 도토리의 부산물. 아웃풋이라고 해서 생각하면 되는데 이제 결과물이니까. 근데 이게 뭐냐면은 <laughs> 이제 이 다람쥐가 밥 먹었으면 화장실 갈 거 아니야. 그래서 배설물이 됩니다. 그 맛있는 식사 도토리의 부산물이라는 요 그 다람쥐의 배설물은 is an important input, 또 중요한 이제 투입물이 되는 거죠. 뭐에 되면 미생물에게는요. 자, 미생물은 미생물인데 어떤 미생물이냐면은 주격관계대명사 이하에서 미생물이 소비하는 거죠. 어떤 걸 소비해요? 얘네들은 그 배설물을 소비하겠죠. 얘네들한테는 또 좋은 이제 인풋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 해가지고 결과물로 나오는 걸 걔가 또 먹고 이러다 보니까 자연은 자연, 그러니까 자연은 쓰레기가 안 생기는 거예요. 자연 안에서는. 누군가 먹으니까 그거를. 누군가 소비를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산 같은 데나 뭐 강 같은 데 가서도 쓰레기 있는 거 보면 다 인간이 만들어낸 거지 자연은 쓰레기가 없죠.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아까 어디 갔어? 아까 그 미생물이 그 미생물이 만들어낸 이 결과물. 근데 이거는 뭐냐면은 요러한 결과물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짝대기가 부연 설명하는 거잖아. 근데 무슨 뜻인지 몰라서 찾아봤어 나 지금. 음, 잘 되고 있네. 자, 이런 그 풍부한 부엽토나 토양 같은 요 미생물들이 한 거에 대한 결과물. 미생물들이 많이 있어야 이제 영양분이 풍부하죠, 흙에. 이런 거는요, is in turn 차례로 그 다음에는 the very material, the very가 혹시 바로 그인 거 기억나세요? 바로 그 물질입니다. 어떤 물질이면 from 이하한 물질이요.
그 물질에서부터 새로운 오크나무가 자라날 수 있는 거예요. From the material 이렇게 되겠지? 원래는. 그래서 여기는 이거 이걸 여기 둘이 같을 거 아니에요. 지워. From의 목적어에서 목관대가 나왔어. 근데 문장 제일 끝에 있는 전치사 뻘쭘하니까 여기 앞으로 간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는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야 된다. 꼭 기억하세요. 여기에 from which 안 나오면 틀려. which 나오면 틀려. 뒤에 완전한 문장이라서 목관대 들어갈 자리 없어요. grow는 그냥 주어가 자라다예요. 목적어 못 써. 전치사가 from 와줘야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했었던 거예요. 알았지? 전치사 더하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뒤에 완전하다. 그래서 이런 부엽토나 흙, 이런 microbes가 만들어낸 아웃풋은 바로 그 물질입니다. 어떤 물질이냐면 오크나무가 자라날 수도 있는 그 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심지어는요. 씨오투는 씨오투인데 어떤 씨오투냐면은요. 다람쥐가 breath out, breath out 하면요. 호흡으로 내뿜다의 뜻이야. breath out이니까. 이 뭐 다람쥐가 얼마나 씨오투를 뿜어낼까 많은 <laughs> 아무튼 뿅뿅뿅뿅 나오겠지 뭐. 자, 그래서 이렇게 호흡으로 뱉어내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 씨오투. 그치? 이 씨오투도 입니다. 어떤 거냐면은 is의 주격 보어와 in의 목적 역할을 하게 되겠죠. 것은 것인데 어떤 것이냐면요. 그 oak tree가 breath in 하면은 호흡을 들이마시다의 뜻이죠. 나무가 들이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여기서 둘 다 불완전하니까 이 what이 저기 그 관계대명사 역할하는 주격 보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얘가 관계대명사니까 명사자리 보어자리 올 수 있죠. 그래서 이 squirrel이 내뿜는 carbon dioxide는 심지어 그 나무가 들이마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쓰레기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지들끼리 다 소비를 하니까. 그러면은요, 이렇게 다 했을 때 그거를 한마디로 줄이는 게 이러한 순환 구조 사이클이 되겠죠. 그러니까 문장의 위치를 잘 기억하세요. 다 순환 끝나야 돼. 순환은 어떻게 하는지 얘기를 해줘야 이 순환 구조는 fundamental reason, 기본적인 기반이 되는 근본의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냐면은 왜 생명체가 왜 생명체가 thrive on 하면은 어디 어디에서 번성하다죠. 우리의 행성에서 번성해 왔는가. 지금도 번성하니까요. For millions of years, 수백 년, 수백만 년 동안 어떻게 이렇게 번성해온 이유가 되는 거예요. 뭐 자기들끼리 계속 순환해서 쓰레기가 없이 누구에게 누가 도움이 되고 누구에게 누가 도움이 되고 그러니까 계속 잘 살아왔던 거예요. 그거는요, 마치 여기서 이 it은요 this cycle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 순환 구조는요, 어떤 것 같으냐면요, 뭐, 뭐, or, 뭐 오로보로스 아무튼 이게 뭐냐면은 고대의 심볼, 상징인데요.
묘사하는 상징 이렇게 되는 거예요. 뱀을 묘사하는 상징 또는 어, 용을 네, 묘사하는 상징. 근데 어떤 뱀이나 용이냐면 먹는 용. 자기의 꼬리를 지가 먹는. 그러니까 왜 계속해서 이렇게 뱅글뱅글 돌아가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가 지 꼬리 먹고 그럼 걔는 뱀이 되고 또 꼬리 잡으면 또 꼬리 먹고 이런 식으로 그러한 것을 묘사하는 요 고대의 상징인 Urus를 가리키게 됩니다. 그래서 in a way 그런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어, 자연은 진짜로 is 이하입니다. 얘가 지금 동사를 꾸미는 부사가 되겠죠. 진짜로 꾸준한 순환 구조인 거예요. 어떤 순환 구조냐면요. 스스로를 소비하는 순환 구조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consuming itself, 이거 itself 다른 걸로 바꿔줄 수 없어요. 자기 자신을 이런 뜻의 목적어예요. consume의 목적어가 된다고요. 자연이 자연 스스로를 소비하는 끊임없는 순환 구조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어쩌고 셀프가 주어랑 목적어랑 같아서 쓰잖아요. 이럴 때는요, 생략이 안 돼요. 그러니까 주어랑 목적어랑 같아가지고 쓰는 거 우리가 재귀용법이라고 해요. 이거는 목적어 생략, 그러니까 얘 itself를 생략하면 목적어를 생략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생략할 수가 없는데 주어를 강조할 때 쓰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목적어 따로 있어요. 이럴 때는 목적어가 따로 있습니다. 같아서 쓴 게 아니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강조용법이에요. 이거는 생략 가능해요. 근데 여기서는 생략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consume의 목적어가 없어지거든. 얘를 생략해버리면. 그래서 자연은 스스로를 소비하는 끊임없는 순환구조입니다. 요거 정도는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글에서 지금 하는 말이니까. 이해 갔죠?